좋은 아침입니다. 한 주의 끝날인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쁨을 가지고 이 하루를 또 살아가시고 또 승리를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 나타내시는 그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참된 사역자가 아니었다라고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정말 진짜 사도라면 그 사도인 증거를 밝혀라, 이런 식의 압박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은 3절에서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자, 여기까지죠. 구하고 있다. 그런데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자, 사도 바울은 좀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바울에게 증거를 구하고 있는데 이 바울은 오히려 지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고린도 교회 안에서 강하시다. 강한 분이다. 이게 조금 황당한 대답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이거야말로 현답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신 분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자, 본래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약한 분이 아니잖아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너무나 강한 분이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영광과 권세를 가지신 그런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빌립보서 2장에 보면 예수님은 성육신하셨죠. 친히 사람이 되셨다고요. 그 자체가 약한 모습이에요. 오늘 여기에서 이 4절에서 처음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오신 그 모든 사건은 다 예수님이 약한 분임을 드러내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부활을 하셨죠. 그러니 이 십자가, 즉 예수님은 본래 약하신 분입니까? 강하신 분입니까? 강한 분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너무나 약한 거고 우리의 눈에 어떤 그 시각으로 볼 때에는 너무나도 연약한 분이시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활에 이르게 되었으니 이분이야말로 정말 능력 있는 분이 아니냐라는 거죠. 자, 바로 왜 사도 바울은 이러한 대답으로 반응하고 있는 거냐 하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길과 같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가 스스로 고린도후서에서도 밝혔던 것처럼 너무나 연약한 삶의 여정들을 걸어왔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지금처럼 계속해서 이런 압박을 받아왔죠. 그러니 사도 바울은 정말 연약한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그와 같았다고요.
예수님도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 형편없는 분처럼 보였고, 뭐 이런 분이 무슨 메시아냐, 뭐 이렇게 오해를 살 만한 그런 분이었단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실은 너무나도 강한 분이세요. 강한 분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다라는 거잖아요. 바로 사도 바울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연약하지만 사실은 이 연약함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라는 그러한 사실을 증명해내는 거다. 이 역설적인 삶이야말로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큰 증거가 된다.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단 두 절만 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된 이유는 어쩌면 이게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 주변에서 사람들은 너희의 능력을 보여봐라 라고 할 겁니다. 과연 교회의 능력이 뭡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능력이 과연 뭐가 있습니까? 뭐 없잖아요. 그러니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필요하냐, 교회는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뭐 요즘 같으면은 교회를 뭐 거의 악으로 규정하려고 하는 만큼 그러한 평가들을 한단 말이죠. 그러나 이거야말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리인 거죠. 교회는 세상에서 뭐 굉장한 힘을 발휘하고 뭐 능력을 발휘하고, 뭐 과거에 우리가 이미 이 세계 역사 가운데서도 뭐 그런 시대가 있기도 했었습니다만, 교회가 뭐 굉장한 힘을 발휘함으로써 세상에서 역량을 갖추고 영향력을 나타냄으로써 교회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셨고 사도 바울도 그랬고 이 시대의 교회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또 코로나 이후로 요즘 같으면 더더욱 교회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교회의 무능력함을 드러내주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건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그런 것으로 드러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 증거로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단 두 절의 말씀 속에 다 드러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러셨고 사도 바울도 그러했다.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도 마찬가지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교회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교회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세상에서 대단한 영향력을 갖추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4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셔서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지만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비록 보이지 않지만 교회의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능력 있는 교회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힘내시고, 오늘도 담대하시고 세상에서 꼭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셔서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아니 이미 오래전부터 교회는 수도 없이 많이 핍박당해왔고 세상으로부터 다양한 부정적 평가를 받으며 존재해왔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무능력하다는 증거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이 이런 이유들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그러셨고 사도 바울도 그러했고 이 시대의 교회도 마찬가지로 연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드러내고 그것을 통해 증명해낸다라는 것 잊지 않으며 오늘도 교회로 살아감에 대해서 더 담대한 마음 가지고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